Hello everyone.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time today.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어 면접 유용한 표현 53번째 53입니다. 영면유. 자, 영어 면접뿐만 아니라 말하기, 이렇게 또 오픽, 토익 스피킹 이런 거에 다 도움이 되는 건데요. 자, 오늘 가져온 표현도 굉장히 많이 쓸 수 있어요. 여러분 기억나시나요? 첫 번째, 영어 면접 시 유용한 표현 첫 번째가 in fact, 실은, 사실은 이것입니다. 그 당시 제가 좀 시간도 좀 벌고 또 이런 표현으로 좀 썼는데 원래 뜻 당연히 실은, 사실은 이런 뜻이죠. 근데 그 가장 많이 쓰는 게 actually잖아요. 여러분, actually. 그지? 그런데 그거 아니고 오늘의 표현은 in fact의 똑같은 표현. As a matter of fact. 한 번 더. As a matter of fact. 이게 다섯 단어로 구성되어 있잖아. 근데 쓸 때는 as a matter of fact. 이렇게 한 단어처럼 as a matter of fact. 연습해 보세요. As a matter of fact. 자, 예문 가겠습니다. As a matter of fact, I love what I do. 있잖아, 실은 내가 내 직업을 좋아해. I love what I do. 그러면 내가 하는 일, 내 직업을 좋아한다 라는 표현입니다. 하나 더 갈게요. As a matter of fact, I forgot to mention that point earlier. 있잖아, I forgot to mention that point. 그 포인트를 좀 전에 지적하는 거를 까먹었어. As a matter of fact, in fact. 여러분, actually 좋은데 in fact 너무 좋고 오늘의 표현은 하지만 as a matter of fact. 한 번 더, as a matter of fact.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케이. 다음번에 뵐게요. Bye bye. Take care.